네, 웃음 치료는 정말로 그 효과가 많이 검증되었죠. 전 세계에서 암 환자들에게서 웃음 치료를 통해서 정말로 예후가 달라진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아주 활발하게 전 세계에서 하고 있습니다. 또 암 환자가 아니더라도 전 세계에서 이 웃음을 하루에 일정 시간을 웃음으로써 할 수가 있는데, 실제로 웃는 게 혼자서 웃는 게 굉장히 힘드니까 이렇게 모여서 누가 좀 웃겨주면 나도 같이 할 텐데 하고 먼 길을 가게 되잖아요. 정말 뭐 인도까지 캘리포니아까지 가서라도 그 웃는 거에 참석하기 위해서 그 치료를 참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실제로 현실적으로는 이제 정말 이런 언택트 시대가 되면 더욱더 그 웃음 치료를 가서 찾기도 힘드실 텐데, 이 하라는 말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다섯 번 하다 보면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저랑 혼자서 집에서 하시더라도 쑥스러워하지 말고 저를 꼭 따라해 보세요. 하, 하하, 하하하, 하하하하, 하하하하. 이렇게 정말 되세요. 이게 정말 어떻게 될까요? 실제로 이 하하라고 하는 이 근육을 점점 쓰면서 우리 뇌가 벌써 세 번, 다섯 번쯤 했을 때가 10초가 넘어가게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 뇌에서 아, 이 사람이 정말 되게 막 웃기는 상황에 있나 보다라고 생각하고 그게 되는 거예요. 자, 친구랑 같이 하거나 집에서 식구들과 같이 하면 더욱 재밌어요. 자, 하, 하하, 하하하, 하하하하, 하하하하. 진짜로 이렇게 웃게 되세요. 여러분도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.